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귀중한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 봄 연출한 김성수입니다. 아, 이 극장이 너무 좋아서 저도 여기서 서울의 봄을 한번 다시 봤으면 하네요. 예. 이 멋진 극장에 또 일요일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동스럽습니다. 저희들이 작년에 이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이제 촬영 기간이 되게 열심히 했어요. 왜냐하면 이 뜨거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하겠다는 그런 저희 나름대로는 어떤 좀 소명의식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작진들도 그렇고 여기 계신 배우분들도 그렇고 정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저희들의 바람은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재밌게 즐겨주시는 거예요. 재밌게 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계엄사령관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 어제 오늘 무대 인사 다니면서 이렇게 꽉 찬 객석 봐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요. 특히 어, 우성 씨랑 저 김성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그 무대 인사를 못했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객석에서 여러분들 마주보면서 인사드리는 것도 못했었다가 이 서울의 봄이라는 작품으로 이렇게 또 여러분들 뵙고 인사드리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진짜 이 관객 여러분들 마주, 어, 눈 마주치면서 인사드리는 게 어, 저한테는 그 큰 행복이구나라는 걸 다, 다시 느낍니다. 아, 너무 울려서 제가 두 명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laughs> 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아, 전두광 보안사령관의 비서실장 문일평 역을 한 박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의 소중한 주말 어, 서울의 봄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화 아마 어, 재미있으실 겁니다. 아, 끝까지 잘 어, 곱씹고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보시고 괜찮으시다면 주변 분들하고 많이 영화 나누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란군의 이막주 역할을 연기한 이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보시고 좋았다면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방장관님 역할을 맡은 김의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오랜만에 정의롭고 멋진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네, 그 신이 내린 얼굴, 신이 내린 연기 정우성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경사령관 이태신 역을 맡은 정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서울의 봄 보시면서 오랜만에 정의로운 역할을 맡으신 국방장관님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영화 이제 보시게 될 분들이 많으신데 어, 진짜 서울의 봄에는 많은 인간군상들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 각자의 그 많은 인간군상들의 모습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시고 어떤 인물과 대면하고 응원의 마음이 가는지 어, 그 인물을 어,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인물이 저희 총장님과 그리고 성균 배우 그리고 저 정만식 배우이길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찍으신 사진들과 영상들 주변에 많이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요. 서울의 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저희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